뭐 서울에는 뭐 없다 그런 것처럼 그런 프로들의 또 단골 손님으로 등장하실 수도 있습니다. 네.
그러면 좋겠다.
손님이 아니라 뭐지? 그 전문가로. 네.
전문가로. 와, 그럼 진짜 좋겠다.
음.
그래서 또 현철이랑 하고 싶은 얘기가 있었어요.
음. 어, 좋아요.
어, 현철은 아뜰리에 가시는 걸 추천해요?
음.
아니면 대기업을 먼저 갈 수만 있다면 대기업을 가는 게 좋다 생각하세요?
아, 저는 본인의 목표가 어느 쪽인지냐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.
다를 것 같아요.
예. 본인의 목표가 아, 나 저런 저런 거 하고 싶어 막 이러면 이제 아뜰리에서 할 수 없는 영역이고 저 프로세스를 굉장히 많이 밟아놔야지 이게 가능한 거니까 그런 거고, 아니, 나는 정말 사람들에게 진짜 소박한 꿈, 그 다음에 정말 아름다운 집, 뭐 그 다음에 정말 그 곳곳의 마을에 있는 좀 거지 같은 상가들을 내가 조금 더 멋진 근생으로 바꿔놓겠다.
그러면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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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공간, 음, 네,
뭐 작은 공원, 작은 학교 이런 것들을 만들겠다.
네,
그런 목표라면은 당연히 이제 아뜰리에 쪽으로 가는 게 더 기회가 많고, 거기서는 소장님한테 배울 게 정말 다이렉트로 배우니까 그런 게 또 있겠죠.
아틀리에, 음, 만, 음,
근데 어떤 소장님을 만나냐도 사실 차이가 있으니까, 네, 그러니까 본인이 어떤 꿈을 꾸고 있는지가 더 훨씬 중요할 것 같아요.
음, 음, 그렇구나.
그러니까 이거를 직업으로 또 어떤 단계로 어, 산업으로 접근을 한다 그러면은 이제 큰 사무소를 가, 그러니까 이거 일반론으로, 일반론으로는 그게 맞을 것 같고, 아니 나는 여기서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걸 다 때려붓고 싶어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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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어, 그런 뭐 당장의 어떤 경제적이나 뭐나 이런 거 생각 잘 안 하고 난 내가 하고 싶은 일에 몰두해서 어, 정말 그, 그게 하나하나 완공, 완성돼 나갈 때 그 기쁨을 느끼고 싶어.
네,
이러면 이제 아뜰리에로 가는 게 맞겠죠.
네, 맞아요.
근데 여러분 이것은 꿈 같은 <laughs> 얘기고요.
<laughs> 꿈, 현실은?
실제 현실은, 예, 현실은, 어, 아뜰리에 가서는 진짜 일부터 백까지 나 혼자 다 해야 되는 거고, 물어볼 사람이 소장님밖에 없는 거고, 소장님이 뭐 친절한 경우면 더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<laughs> 이것도 못해?
네. 아,
학교에서 뭐 배웠어? 뭐 이런 얘기를 계속 들으면서 막 공, 이게 막 구청 뛰어다니면서 막 서류 받고 막 소장님 이거 이거 이렇게 쓱쓱 해서 해 그러면은 막 또 감사하고, 같이 일을 나눌 사람이 많지 않은 거지.
아, 네. 아, 아, 네.
왜냐면은 한 서너 명 된다 그러면 그 서너 명 다른 프로젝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, 예, 그럴 거고, 뭐 열 명, 스무 명 된다 그러면은 또 약간의 팀 안에서의 또 작은, 아, 모르겠네요 거기까지는.
아,
아무튼 그렇게 되고, 근데 저쪽 큰 데를 간다.
네.
그러면 나는 진짜 큰 프로젝트에 한 파트만 하고 있는 거, 있으니까 아, 나는, 난 누군가, 난 여기 어딘 어딘가 이러면서 또, 어, 열심히 하고 있겠죠.
네. 화장실만 이렇게? 음.
같은 도면 계속 그리고 또 큰 사무소는 이게 다 나눠져 있단 말이에요.
네.
설계 본부도 각각 하는 프로젝트 성격도 다르고, 그다음에 뭐 현상 위주로 하는 데도 있고 실시 위주로 하는 데도 있고, 어, 되게 다양한 프로젝트에 속해 있으니까 이것저것 두루두루 배울 수는 있지만 전체를 사실 다 볼 수는 없는 거고.
네. 네. 없다. 아.
예. 그래서 뭐 제가 볼 때는 지금 나는 어디를 가야지를 정해놓을 필요는 전혀 없는 것 같아요. 음, 앞으로 한 사 년 남았으니까 사 년 사이에 내 생각이 바뀌어도 백 번은 더 바뀔 수 있고, 음, 그 사이에 뭐 듣는 얘기 경험도 또 달라질 수 있고, 음.
음. 네. 네. 음.
저 같은 사람한테 듣지 마시고 실제 이제 아뜰리에를 운영하시는 분, 또 설계사무소 큰 데 다니다가 조금 이제 한 십 년 정도 되신 선배들, 뭐 이런 사람들한테 또 이런저런 얘기를 들으면 달라질 수 있죠.
네. 네. 네.
근데 제가 확신하는 건 현숙은 어디 가서든지 빛을 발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, 어, 그러니까는 제가 볼 때는, 어, 본인의 의지와 에너지가 사그라들지 않는 한 어디 가서든 만족할 거란 말이에요.
음. 네. 어. 네. 아, 그래요?
근데 저는 그게 걱정인 거예요. 반대로. 얘가 이 에너지를 앞으로 사 년 동안 학교를 더 다니는데 이때 다 쓰고 소진해서 졸업하고 나갈 때 그 에너지가 없거나 그 의지가 없으면 또 지금 막 너무 행복하게 잘하고 모르겠어.
네.
지난 일 년 동안 어땠는지 모르지만 내, 내가 느낀 현숙의 그 과제를 하고 또 복도에서 마주칠 때 막 할 때는 스타일은 이게 너무 좋아 미치겠는 거야.
네.
어, 그래서 막 너무 열심히 하고 하는데 아, 얘가 졸업하는 시점에 똑같이 하고 있을까?
음.
어, 뭐 당연히 실력이야 너 좋아질 거고 경험도 많아졌겠지만 보는 안목도 높아졌을 거고, 근데 지금과 같은 에너지의 모습으로 같은 걸 가지고 있을까? 어.
음.
그래서 저는 그게 걱정이에요. 그 다음에 일 학기 초에 내가 그 얘기를 되게 많이 했는데 너무 빨리 결정해서 나간다고.
네. 네.
그러니까 에너지가 넘치니까 그런 것 같아. 지금 생각해보면 에너지가 넘치니까 야, 이거, 이거 이렇게 딱 만들어야지 딱 생각을 해버리면 쫙 만들고, 내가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러면 다시 쫙 만들고 이, 이거를 반복했잖아요.
음. 네. <laughs> 처음부터 되네. 네.
예. 그러면서 제가 늘 했던 얘기가 아니 이거 만나를 생각해보는 시간이 훨씬 더 지금은 필요하다. 예. 이거는 마감 때 하면 돼.
네.
어, 근데 초반에 이 프로젝트를 내가 고민하고 방향을 잡고 하는 과정에서 당연히 끝에까지 가보면 더 많은 걸 알겠지만 얘를 쭉 나감으로써 이렇게 퍼질 수 있는 이 시간을 놓치는 거란 말이에요.
네. 네. 음, 이해했어요.
어. 예, 그래서 다 점드립 한다고 그러고 나서 물을 계속 부었어. 점드립 어떻게 하는 거냐면, 네, 아, 지금은 맛에 영향을 못 미치겠지만 이렇게 해서 똑똑똑 이렇게 하는 겁니다.
네. 아이고. 또도? 음. 오, 확실히 다르다.
이렇게 해서, 음.
물줄기가.
저처럼 이렇게 계속 물줄기가 바뀌면 안 되고 점, 이렇게 점이 똑똑똑똑똑똑똑 여기, 어, 여기에 계속 유지가 돼야 됩니다.
계속 계속. 어.
그러면 이제 이거는 코너는 오랫동안 내릴 수 있거든요. 다른 거는 한 삼 분 이상 내리면 맛이 좀 변한다고들 해요.
네. 네.
이 코너는 뭐 괜찮다고 하는데, 그래서 이제 점드립 할 때 이걸 많이 쓰는데, 아, 망했네요.
네.
네.
<laughs>
뭐 그래도 맛은 있을 것 같아요. 예진아 맛있겠지? 네.
원래 맛있죠, 이거는.
음. 그러면 이제 주-, 절체절명의 순간이 왔습니다.
컵?
어떤 컵을 고를 것인가?
오. 음. 제가 처음 했었던 게 저 하얀 색깔, 고동 색깔 동그라미? 아니, 아니요.
이거?
오른쪽 칸이에요.
여기? 요거?
네, 작은 거.
어, 여기다 맛을 보시겠다고?
네.
알겠습니다. 그럼 또 저는 대비를 맞춰서 여기다 맛을 보고 계속 리필해서 먹도록 해요. 네, 좋아요.
좋아요.
짜라라라라라.
근데 색깔도 진짜, 우와.
색깔 좀 멋져요? 네, 색깔 이렇게 나왔습니다.
네.
네.
따를 때 색깔 진짜 예뻤어요.
음, 다른 때 색깔.
진짜로요. 그쵸?
음, 좋아요.
색깔 예쁘지 않아요? 네.
제가 하는데 안 예쁠 수가 있나요?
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네. 네, 우리 중요한 순간이 왔습니다.
아, 아직이요?
짠을 해야죠, 짠.
아, 짠.
네. 아, 자. 하나, 둘, 셋, 짠.
짠, 짠.
네. 음, 상큼하네요.
아, 근데 확실히 진짜.
네. 어, 그래도 잘 내렸어요. 제가 이거를, 이거를 사와서, 네, 요거예요.
음.
네.
와,
요거를 우리 맛을 보면서, 어?
이건 또 무엇이랑또요?
근데 지금 먹으면 안 되나? 하나 정도는 괜찮나?
아.
효과가.